사장님, 여기 어딥니까?
거제도 옥포에 위치한 큰손 조개찜입니다.
아, 이거는 뭐가 맛있습니까?
전 메뉴가 맛있지만 조개찜도 맛있고.
조개구이도 맛있고요.
해물칼국수도 맛있습니다.
큰손아,
사장님 뭐 하시는데?
큰손이 간식 먹죠.
그 뭔데?
자연산 개조개.
<laughs> 아니, 그 돼지가 조개를 먹어요?
너무 잘 먹어.
<laughs> 와, 돼지가 조개를 먹네? <laughs> 아, 근데 돼지 조개 먹는 거 처음 본다. 티비에서는 조개, 돼지, 돼지가 조개 먹는다 하긴 했는데. <laughs> 사장님 뭐 하시는데?
큰손이 간식 먹였으니까 우리 토끼들도 간식 먹이죠. 큰손아, 토끼나 먹어.
사장님, 이 집이 조개집입니까?
예.
예, 예, 농장입니까? <laughs> 사장님, 그 토끼는 조개 안 먹입니까?
토끼는 조개 먹으면 죽어!
거제도 옥포에 위치한 큰손조개찜으로
조개찜 드시러 오세요.
조개구이 드시러 오세요.
해물칼국수 드시러 오세요.